아니 저는 가장 그러니까 기자들이 이해를 못- 제가 기자들이 이해가 안 돼요. 왜 그런지. 나도 저도 같은 기자잖아요. 물론 그들은 저를 기자라고 생각 안 할지 모르겠는데 근데 기자면 최소한 사회 공익적 가치를 발견해서 그거를 전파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까 얘기한 한국일보 한겨레 나 조국 때문에 마음 다쳤어.
네. 음.
삐쳤어. 난 계속 삐쳐 있을 거야.
음. 어, 그것처럼 느껴.
그냥 그냥 그거야 그냥 음.
나도 딱 그렇게 느껴졌어.
어, 그거.
기, 칼럼이 그걸 글이라고 싸질러 놓고 아 나 진짜.
맞아. 어. 사실 <laughs> 장인수가
야, 그 그게 또 박수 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글인데. 아니 그리고 이 된장찌개 이런 거는 제가 아까부터 사람이 빠져 있다고 하는데 다른 거 다 떠나서 뉴스 가치가 당연히 없는 거죠. 근데 뉴스로 내보내고 싶다고 쳐도 인간 같으면 그 집이 부부간에 징역 살고 나와가지고 둘 다 환갑을 감옥에서 보낸 사람들이에요. 어?
그렇죠.
정경심 교수 보석에다가 또 집어넣었다 계속 그렇게 했잖아요.
네.
꼭 추석 전날, 크리스마스 이브, 생일날, 딸 생일날, 딸 생일날 입학 취소해서 의사 자격 박탈하고 그런 짓거리를 했던 놈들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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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그런 과정을 겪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식구들끼리 오랜만에 만전체가 모여가지고 장인어른 나오셨는데 사위가 그럼 된장찌개 말고 순대 세 개 잘라주고 음. 그동안에 불공정에 사니까 이거나 먹고 떨어지세요. 그래야지 속이 시원할 거야?